안녕하세요, 별똥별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오늘 한번 선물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선물 교환을 했거든요. 그래서 3개를 받았어요. 이렇게 3개인데 이렇게 3개. 네, 하나는 네, 이거는 꽃송이님 <laughs> 프로면서 얘는 이름은 밝히지 않을게요. 저도 이렇게 3개를 받았어요. 한번 소개해볼게요. 와, 짱이다. 네, 얘는 액체괴물, 칼라괴물. 진짜 새거다 완전. 그쵸? <laughs> 대박이다. 아이고. 제가 칼라괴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액체괴물 만드는. 진짜 액체괴물 진짜 만들어보고 싶어요. 싶은데 액체괴물 진짜 만들어보고 싶은데요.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만들면 다 실패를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안타깝지만 <laughs> 집어넣어 볼게요. 어머야. 근데 얘네가요, 이렇게 집어넣을 때가 되게 힘들다기보다는 어려워요. 주고 이렇게 닫아주세요. 다음은 와, 뭐가 많이 왔는데 토핑 스틱이 있네요. 많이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후라부? 껌냄새가 나. 그 연필 뒤에 이렇게 꽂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머리끈. 오, 머리끈. 이거 내가 좋아하는 머리끈인데. 제가 머리끈. 네, 그래서 토핑 스틱이 한, 너무 진짜 많이 왔어요, 진짜. 토핑 스틱 짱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선물 한번 하나 열어볼고요. 제 친구들이 너무 좋아요. 원래 친한 애들이어서 이번엔 이거. 근데 얘는 그 초콜릿까지 줬는데 제가 초콜릿을 지금 소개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막 네임 할 때나 막 쓰면 되는 수첩이고요. 우와, 대박이다. 우와, 다치지 좀 말고. <laughs> 그리고 편지는, 에헤, 편지는 내가 <clears throat> 귀찮음. 그래서 짧은 인사라고나 할까? 흐흐, <clears throat> 반평성은 아직 안 되었지만 남은 날들 잘 지내자. <laughs> 엑소 스티커.
그리고 엑소 백현들 이렇게 뒤에 name 쓰는 것도 있고요. 이거 우와, 대박. 사탕을요, 아까 제가 몇 개를 한 두 개인가 먹었어요. 그래서 신사탕이잖아요. 두 개를 먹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사탕. 얘는요, 엄청 푸짐하게 진짜 주는, 얘가 좀 저번에 화이트데이 때도 그렇고 크리스마스 때도 그렇고 막 초콜릿에다가 막 쿠키에다가 다 줬거든요. 얘가 되게 요리를 잘해요. 이번에 꽃송이님께서 주신 거. 우와, 대박. 우와. 우와. 견출지인가? <gasps> 견출지. 네, 견출지. 어머, 견출지가 이거 하나고 왔고요. 정말 감사하네요. 근데 저는 되게 미니어처 꾸미기 세트. 아이고. 네, 얘네 되게 예쁘다. 이렇게 딱 세워놓고서 좀 밑에가 안 보이시죠? 얘는 누구나 아실 텐데 <laughs> 돗자리. 이거 이렇게 해서 돗자리. 이거 이렇게 돗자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왔어요. 제가 이거를 예전에 많이 사봤거든요. 근데 미니어처를 제가 많이 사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안 사봤나? 모르겠어요, 잘. 이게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이걸 주셨네요. 학이 있고요. 학 세 가지. 그리고 머리끈, 리락쿠마 지우개 500원. 아이고. 얘는 팡스타. 얘는 색깔 샤프심이거든요. 이거 색깔 샤프심인데 막 구부러지기도 해요. 조그마지지만. <laughs> 부러뜨린 거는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되게 근데 잘 구부러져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선물들을 공개해봤어요. 진짜 완전 완전 진짜 친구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제가 다음 시간에는 한번 DIY 만들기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